국산 6등급 1200m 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10번 모던 골드 출발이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1번 빅포스원과 바깥쪽에서 3번 허리케인 삭스, 9번 모닝힐이 빠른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대를 모으는 9번 모닝힐이 먼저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고 안쪽에서 1번 빅포스원과 3번 허리케인 삭스가 2, 3위권 따라붙습니다. 그 뒤에 11번 보라퀸과 6번 블루카이저, 2번 영광의 행진이 4, 5, 6위권 형성한 가운데 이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안쪽 1번 빅포스원이 안쪽 자리를 내주지 않으면서 9번 모닝힐이 계속 바깥쪽 1번 빅포스원의 오른쪽에서 달리면서 근소한 우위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9번 모닝힐과 1번 빅포스원 두 마리 앞서 있고 이마신도에서 3번 허리케인 삭스가 단독 3위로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9번 모닝힐, 데뷔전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말입니다. 1분 00초 4의 기록이었던 9번 모닝힐이 직선주로 이제 독주를 펼치면서 격차 4마시차 이상 벌어졌습니다. 2위권은 혼전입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3번 허리케인 삭스와 안쪽에 2번 영광의 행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선두는 9번 모닝힐 단독 선두 단독 질주로 여유있게 우승 굳히기에 들어가 있고 2위권 접전 속에 안쪽에 2번 영광의 행진과 바깥쪽에 3번 허리케인 삭스 두 마리의 2위권 접전에서 2번이 근소하게 우위를 보면서 9번, 2번, 3번. 기대를 모았던 9번 모닝힐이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이면서 단독 선두. 그 뒤에 2번 영광의 행진과 3번 허리케인 삭스가 따라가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4.